오백 원 동전에는 두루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두루미는 재물운과 건강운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두루미가 그려진 오백 원 동전을 집안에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재물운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풍수 비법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오백 원 동전을 두는 최적의 위치 다섯 곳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 방법을 따라 하시면 여러분의 재물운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재물복 폭발시키는 꿀팁 모두 챙겨가세요. 오백 원 동전 여기 두면 재물운 폭발. 첫 번째, 현관 입구 매트 아래. 현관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지나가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특히 재물운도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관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돈이 들어오기도 하고 반대로 새어나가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현관 매트입니다. 현관 매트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걸러내고 좋은 기운만 집 안으로 들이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매트 아래에 오백 원 동전을 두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오백 원 동전은 금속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수에서 금속은 재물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요소인데요. 현관 매트 아래에 오백 원 동전을 두면 금전운이 외부에서 들어올 때 함께 따라 들어오고 재물운이 더욱 강해지는 역할을 합니다. 동전을 둘 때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깨끗한 동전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오백 원 동전 한 개만 놓는 것보다는 세 개 혹은 다섯 개처럼 홀수개를 놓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 좋습니다. 또한 동전을 둘 위치도 중요한데요. 매트 정중앙보다는 현관으로 들어오는 방향의 왼쪽이나 오른쪽 모서리에 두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는 집 안으로 들어오는 재물운이 균형을 이루며 퍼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매트 아래 동전을 둔 후에는 주기적으로 동전을 확인하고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동전이 너무 오래되어 더러워졌다면 새로운 동전으로 교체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재물운이 더욱 깔끔하고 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백 원 동전 여기 두면 재물운 폭발. 두 번째, 금고 또는 돈을 보관하는 서랍. 돈을 모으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돈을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돈이 돈을 부른다는 말이 있죠. 풍수에서는 돈이 머무르는 곳의 기운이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금고나 돈을 보관하는 서랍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재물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특히 금고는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돈이 한 곳에 모이고 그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더 많은 재물이 들어오도록 돕는 것이죠. 그렇다면 금고나 돈을 보관하는 서랍에 오백 원 동전을 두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오백 원 동전은 금속 기운을 가진 강한 재물 운세의 매개체입니다. 이 동전을 금고 속에 함께 보관하면 돈의 흐름이 활발해지고 새로운 재물이 더욱 쉽게 모이게 됩니다. 마치 씨앗이 땅에서 자라듯이 작은 동전 하나가 더 큰 돈을 불러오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동전을 둘 때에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깨끗한 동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동전이나 더러운 동전은 재물운을 흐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백 원 동전 하나만 넣기보다는 세 개나 다섯 개처럼 홀수개로 넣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금고나 서랍 속에서도 동전을 아무렇게나 두는 것이 아니라 돈이 들어오는 방향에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고 안에서 돈이 가장 잘 보이는 위치나 돈을 꺼낼 때 가장 먼저 손이 닿는 곳에 동전을 두면 금전운을 더욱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고나 돈을 보관하는 서랍은 항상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지럽혀져 있거나 불필요한 물건이 가득 차 있으면 재물운이 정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동전을 배치한 후에도 정기적으로 금고나 서랍을 청소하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백 원 동전 여기 두면 재물운 폭발. 세 번째, 부엌 싱크대 아래. 부엌은 가정의 재물운과 깊은 관련이 있는 공간입니다. 풍수에서는 부엌이 곧 재물을 만들어내는 곳이라고 보는데요. 가족이 먹을 음식을 조리하는 곳이기 때문에 부엌의 기운이 안정적이고 조화로울수록 재물운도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특히 싱크대는 물과 관련된 중요한 요소입니다. 풍수에서는 물이 재물을 상징하는데 물이 흐르는 공간에서 재물운이 함께 움직인다고 보죠. 그런데 문제는 싱크대에 물이 흘러나가면서 재물운도 함께 빠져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를 막기 위해 싱크대 아래에 오백 원 동전을 두는 방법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오백 원 동전은 금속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금속은 재물을 상징하며 물과 만나면 재물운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싱크대 아래에 오백 원 동전을 두면 물이 빠져나가면서 함께 사라질 수도 있는 재물운을 잡아주고 금전운이 더욱 단단해지는 역할을 합니다.
동전을 둘 때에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싱크대 아래는 물이 닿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동전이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작은 지갑이나 깨끗한 종이에 싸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동전은 한 개보다는 세 개나 다섯 개처럼 홀수개를 놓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동전을 둘 위치도 중요한데요. 싱크대 아래에서도 배수구 쪽과 가까운 위치에 두면 물이 흘러가면서 재물운이 함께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싱크대 아래에 수납장이 있다면 수납장 한쪽 구석에 동전을 보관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싱크대 주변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크대가 지저분하거나 물때가 많이 끼어 있으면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기적으로 청소하면서 동전의 위치도 확인하고 관리해주세요. 오백 원 동전 여기 두면 재물운 폭발. 네 번째, 거울 뒤쪽. 거울은 풍수에서 매우 강한 에너지를 지닌 물건 중 하나입니다. 공간을 넓어 보이게 만들 뿐만 아니라 기운을 반사하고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울이 어떤 위치에 놓이느냐에 따라 재물운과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 거울 뒤쪽에 오백 원 동전을 두는 것은 재물운을 증폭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울은 좋은 기운을 반사하여 집 안 곳곳으로 퍼뜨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뒤에 금속 기운이 강한 오백 원 동전을 배치하면 재물운이 더 강해지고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동전을 둘 때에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거울이 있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특히 거실, 안방, 드레스룸과 같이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공간의 거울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거울 뒤쪽에 동전을 둘 때에는 단순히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테이프로 부착하거나 작은 주머니에 넣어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동전이 떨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재물운을 모을 수 있습니다. 동전의 개수는 한 개보다는 세 개나 다섯 개처럼 홀수개를 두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 길한 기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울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먼지가 쌓이거나 얼룩이 생긴 거울은 기운을 흐리게 만들어 오히려 재물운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거울을 닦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백 원 동전 여기 두면 재물운 폭발. 다섯 번째, 화분 속. 화분은 풍수에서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식물이 자라나는 과정 자체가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고 재물운을 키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적절한 식물을 두면 재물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화분 속에 오백 원 동전을 두는 것은 재물운을 더욱 강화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백 원 동전은 금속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이 금속 기운이 흙과 만나면 재물운이 더욱 단단하게 뿌리내릴 수 있습니다. 마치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고 성장하듯이 재물운도 지속적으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동전을 화분에 둘 때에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먼저 동전을 흙에 직접 묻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흙 속에 오래 두면 동전이 부식되면서 기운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작은 봉투나 천주머니에 넣어 화분의 가장자리 부분에 살짝 올려놓거나 화분 받침대 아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어떤 식물을 선택하느냐도 중요합니다. 돈나무, 행운목, 고무나무처럼 둥글고 두꺼운 잎을 가진 식물은 풍수에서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식물과 함께 오백 원 동전을 배치하면 재물운 상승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분과 주변 공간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지가 쌓이거나 식물이 시들어 있으면 오히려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물을 주고 잎을 닦아주면서 좋은 기운을 유지해야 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오백 원 동전이 우리의 재물운과 이렇게 연관이 깊다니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반지 하나가 우리의 재물복과 연관이 매우 깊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어떤 반지를 어느 손가락에 끼느냐에 따라 우리의 재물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소한 물건으로 재물복을 끌어올릴 수 있다니 지금 당장 실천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평생 돈 걱정 없애주는 반지의 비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